생각하는 사회, 기본이 선 사회가 좋은 사회이고 성숙한 사회입니다. 이런 사회를 만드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생각할 것을 생각하고 기억할 것을 기억하며 새로운 것을 상상하는 시민들입니다. 생각하는 사회의 시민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지식과 정보, 지혜와 통찰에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어야 하며 시민 모두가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창출할 평등한 기회를 누려야 합니다. 돈 없는 사람도 책을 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책 읽는 사회 만들기 국민운동은 시민의 힘으로 그런 사회를 만들기 위해 이천일 년 유월에 출범했습니다. 생각하는 사회의 기본 인프라는 공공도서관입니다. 공공도서관은 시민의 서재이고 가치의 창조기지이며 성숙한 시민사회의 필수 공공재입니다. 십이 년 전인 이천일 년, 대한민국은 대망의 이십일 세기로 접어들었지만 당시 공공도서관은 전국을 통틀어 사백삼십칠 개, 어린이 도서관은 단 한 개뿐이었습니다. 다른 나라들이 인구 만 명 혹은 이만 명의 도서관 한 곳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는 인구 십일만 명의 도서관 하나였습니다. 가장 열악한 지역은 바로 수도 서울이었습니다. 서울 시민 삼십삼만 명의 도서관 한 곳 수준이었죠. 도서관 없는 나라, 책 없는 도서관. 이것이 문화 강국을 추구한다는 대한민국의 서글픈 자화상이었습니다. 이천일 년 책 읽는 사회 만들기 국민운동은 정부에 제안했습니다. 이천십이 년까지 공공도서관을 천 개로 늘리고 도서관 콘텐츠 구입 예산도 대폭 늘려가야 한다. 그리고 시민들에게 호소했습니다. 책 읽는 사회를 만듭시다. 이 나라의 모든 어린이는 밝게, 바르게, 자유롭게 자랄 권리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잘 키우는 것은 어른 사회의 책임입니다. 그러나 빈부격차와 사회적 무관심 때문에 성장의 정당한 권리를 누리지 못하는 어린이들이 많았습니다. 불우한 환경에서 혼자 골목을 돌며 우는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아이들에게 부담 없이 책을 사줄 수 있는 부모도 결코 많지 않았습니다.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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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읽읍시다! 네, 드디어 역사적인 날이 다가 도서관을 만든
책 읽는 사회는 이천삼 년 일월 엠비씨 느낌표 프로그램과 함께 어린이 전용 도서관 건립운동에 나섰습니다.
일 등 공신 첫 번째 선정도서였던
느낌표 프로그램의 독서 캠페인에서 발생한 책 판매 수익금을 어린이 도서관 건립에 쓰기로 한 것이죠.
스물세 번째 선정도서인 시가 내게로 왔다까지 기적의 도서관이 선정도서 수익금으로 지어지는 만큼 또 다른 기적을 낳을 스물네 번째, 스물다섯 번째 선정도서 감동이 함께하는 책입니다.
민간 방송과 시민단체, 그리고 전국의 시민들이 나서서 어린이 전용 도서관을 세운다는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감동스러운 오늘 그렇습니다. 이천삼 년 초강력 특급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공개합니다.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기적의 도서관. 어, 예, 기적의 도서관 이게 뭡니까?
사업 명칭도 기적의 도서관 프로젝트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적으로 탄생할 기적을 일으키는
기적의 도서관 프로젝트는 말 그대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관심과 성원은 뜨거웠습니다. 많은 지방자치단체들이 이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전 국민이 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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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을 가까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삼 년 십일월 마침내 첫 기적의 도서관이 순천에서 문을 열었습니다. 뒤이어 제천, 진해에서도 기적의 도서관들이 잇따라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천삼 년 한 해 사이에 멋지고 아름다운 어린이 전용 도서관 세 개가 생겨났습니다.
도서관을 보셨어요?
너무너무 좋아서요.
예.
가보시면 알아요.
일단 가봐야 건물이 아니야.
예.
예술이야.
아이들이 도서관으로 몰려들었고 주민들은 행복했습니다. 아이들이 책장을 넘기며 꿈의 나래를 펴기 시작했습니다. 지역사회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의 도서관은 모든 것이 새로웠습니다. 아이들을 즐겁게 하는 마법적 공간들이 만들어졌고 다채로운 서비스 프로그램들이 등장했습니다. 공간 구조와 서비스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도서관이 복합 문화 공간이 되었습니다. 민과 관이 함께 운영하고 주민들이 자원활동으로 적극 참여하는 새로운 운영 모델도 나왔습니다. 기적의 도서관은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기 어려운 혁신적인 개념, 공간, 시설의 어린이 전용 도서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 초등학교 때 이 도서관을 만났던 아이들이 자라서 이제 대학생들이 됐거든요. 근데 조금 추적을 해보니까 건축학과 간 친구가 있었는데 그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여기가 이제 문을 열었는데 너무 좋았대요. 어, 그 집보다 더 좋았대요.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고등학교 돼서 구체적으로 진로를 고민할 때, 아, 이렇게 재미있는 공간을 만드는 건축가가 돼야 되겠다. 그래서 건축학과를 갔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정말, 어, 가슴이 뛰어서, 그래서 아, 도서관이 그런 곳이구나. 책을 읽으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꿈을 찾는 곳. 네, 그런 곳이 기적의 도서관인 것 같습니다.
기적의 도서관은 현재까지 열한 개 관이 건립되었고 십이 호 관을 서울에 짓고 있습니다. 기적의 도서관 바람을 타고 지난 십 년간 전국 어린이 도서관은 여든네 개 관으로 급증했습니다. 지역 자치단체들이 다투어 어린이 도서관을 지었습니다.
서로 애기야. 정월 이월에 드는 액은 삼월 사월에 받고 삼월 사월에 드는 액은 오월 유월에 담아가 된다. 서로 애기야.
책 읽는 사회 만들기 국민운동은 이천육 년 새로운 차원을 맞이합니다. 책사회는 한겨레, 삼성사회봉사단, 엘지화학과 함께 전국 농산어촌의 열악한 초등학교들의 아름다운 학교 도서관들을 만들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예쁘고 깨끗하고 따뜻한 도서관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책사회가 만든 학교 도서관은 기존의 학교 도서관과는 아주 달랐습니다. 딱딱한 나무 걸상, 키 높은 서가, 음침하던 학교 도서관들이 밝고 재미있고 아기자기한 다목적 창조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와, 도서관을 이렇게 어, 만들 수도 있구나.
전국 농산어촌 초등학교 여든 곳에 신개념 도서관들이 들어섰습니다. 아이들은 도서관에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학교뿐 아니라 외진 시골 마을도 구석구석 찾아다니며 작은 동네 도서관을 새로 짓거나 리모델링 해주었고 콘텐츠와 가구, 장비를 지원했습니다. 그렇게 지원한 작은 도서관이 삼백 개소가 넘습니다.
도서관이 생겨서요. 같이 참 놀고 밥도 해먹고 놀다가 가고 일이 안 남에도 이런 공간이 생겼다는 게 너무나 좋았어요.
거가 쉬고 책도 여러 가지 얼마든지 볼 수가 있고.
이 친구들 다 만나고 즐겁고 반갑고. 조선 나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참 좋아요.
환자와 가족을 위해 대형 병원에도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현재 전국의 공공도서관은 구백칠십 개로 늘어났습니다. 어린이뿐만 아니라 아가들을 잘 키우는 것도 사회 전체의 책임입니다. 책사회는 십 년 전 한국에 처음으로 북스타트를 도입했습니다. 영유아들에게 북스타트 꾸러미를 선물해서 아가와 양육자들이 함께 그림책을 가지고 노는 행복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지자체와 북스타트 코리아, 주민의 자원활동으로 이루어지는 북스타트는 단순한 책 선물이 아닙니다. 젊은 엄마 아빠와 아가들을 가까운 도서관으로 초청해 이야기 들려주기, 춤추고 노래하기 등 각종의 양육 프로그램을 향유할 수 있도록 하고 소외 가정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북스타트는 한 살은 북스타트, 세 살은 북스타트 플러스, 다섯 살은 북스타트 보물상자 세 단계가 있습니다. 북스타트 코리아가 가방과 가이드북을 지원하고 지자체가 그림책 예산을 마련하고 주로 공공도서관에서 주민의 자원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십 년이 된 현재 전국 백사십일 개 지자체로 확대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애들 예뻐해도 그냥 예쁘다, 아이들은 예쁘다 뭐 이 정도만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제가 아이를 낳고 키우고 또 지역 안에서 도서관하고 북스타트하고 연계하면서 키우면서 어, 예쁘다를 넘어서 소중하구나. 이 아이들을 잘 키우고 같이 키워야 음, 우리가 모두 행복해질 수 있는 거구나.
북스타트는 책날개 사업으로 확대돼 어린이, 청소년에게도 책 읽기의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책날개 사업은 교사들을 위한 독서교육 연수, 학생들을 위한 저자와의 만남, 북콘서트, 독서 기행 등을 병행하며 학생들이 즐거워서 스스로 책을 읽게 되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 해에만 천 개 학교의 어린이와 청소년 칠만 천사십칠 명에게 책꾸러미를 선물했습니다. 학교가 바뀌고 있습니다.
책 읽는사회문화재단에서 준비해 주신 책날개 학교 연수를 받으면서 구 년 동안 나름 독서교육을 열심히 하고 있다 생각했었는데 그 연수를 받으면서 정말 이렇게 망치로 뭔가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은 느낌을 들었습니다. 어, 그 연수를 받고 난 다음에 그 보던 하늘은 예전에 보던 하늘하고 좀 다른 느낌이 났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아이들과 내가 어, 아이들이 좋아서 이 교직에 서 있지만 정말 더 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어, 방법이 생겼구나. 아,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생님들이 이런 연수를 좀 받았으면 어떨까라는 그런 벅찬 감동을 제가 그때 느꼈습니다. 변한 건 뭐냐면요. 제일 큰 게 아이들이 책을 선생님 저 책 좀 더 읽게 해주세요 라는 그 말이었거든요.
안녕.
<laughs> 어, 저는 책날개 독서교육 강사입니다. 어, 선생님들과 같이 함께 모여서 공부를 하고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다양한 독서 행사들을 하면서 아이들을 변화해왔다는 그런 모습들을 제게 이야기해 줄 때 참 보람됨을 느꼈습니다. 책날개 독서 연수 어, 응원하고 지지합니다.
책사회는 이외에도 다양한 사업을 펼쳐왔습니다. 김해시가 책 읽는 도시로 탄생할 수 있도록 지원했고 매년 청소년 인문학 읽기 대회를 열어 책을 읽고 생각하고 토론하는 청소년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김해시는 이천구 년 책사회와 함께 책 읽는 도시를 선포했고 전국 고등학교 학생들이 참가하는 청소년 인문학 읽기 대회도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수업에서 소외되었던 아이들, 그리고 방황했던 아이들이 스스로 도서관을 찾아와 인문학 책을 함께 뒤적이고 그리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 껴안고 함께 나아가는 모습들을 지켜보며 정말 흐뭇했습니다. 한 번도 고개를 들지 않던 아이들이 어, 선생님 책 한 권 추천해 주세요. 스스로 찾아왔을 때 어, 정말 짜릿한 그런 기분들, 음, 교사로서 느끼는 보람이었습니다.
청소년 인문학 대회는 이천십삼 년 전북, 강원, 인천 등으로 확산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인문고전교실, 그림책 교실, 강연회, 시민들의 독서 토론, 독서 동아리 지원, 문학 나눔, 병영 독서, 인터넷 북매거진 나비 운영 등 독서 문화 활성화를 위한 책사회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벌써 십이 년 됐군요. 제가 좀 늙었죠, 그동안? 어, 책 읽자 그래놓고 책 한 줄 변변히 읽을 틈도 없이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동안에 이 운동을 왜 일으켰던가, 그 근본 정신과 취지를 잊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책 읽는 사회라는 것은 생각하는 사회, 성찰하는 사회, 성숙한 사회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기적의 도서관을 짓고 학교 도서관을 건립하고 북스타트 운동을 일으킨 것도 그 근본 정신은 딱 하나, 여러분, 우리 아이들을 잘 키웁시다. 그것이었습니다. 아, 책사회 운동의 이 근본 정신과 목표와 그리고 취지가 우리 사회에 좀 널리 공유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를 막론하고 책을 읽어야 한다. 우리나라 도서관 운동의 산 역사였던 엄대섭 선생이 남긴 말입니다.
책 읽는 사회 만들기 국민운동과 책 읽는 사회 문화재단은 시민들의 책 읽기를 통해 생각하고 기억하고 상상하고 표현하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지난 십이 년 동안 노력해왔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책이 있습니다. 사람과 책 사이에 좋은 사회, 더 나은 사회, 성숙한 사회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것이 책사회의 근본 화두입니다. 책 읽는 사회는 사람과 사람, 사람과 책이 열어가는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